진짜 가성비가 좋은 화분으로 갈게요. 얘네들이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볍고요. 가격도 착해요. <laughs> 한 개당 육천 원짜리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팔 센티미터 나오죠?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하나 놓을 때, 종이컵을 놓을 때, 아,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아, 여기는 한 개당 육천 원씩이고요. 구종을 묶겠습니다. 구종을 묶어서 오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까지 해드렸어요. 걸이대 쓰시는 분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 가벼워요. 베란다나 뭐 무거운 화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최고일 것 같아요. 네, 분토공방분이 재입고 됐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깔끔하게 이번에는 좀 색감이 더 진하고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먼저 들어온 것보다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예쁩니다. 이렇게 오 종 묶어서 이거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래도 가성비가 좋아요. 아주요. 걸이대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고 노지에 쓰셔도 괜찮습니다. 종이컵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꽃담분입니다. 자그마한 화분이고요. 아, 이렇게 어, 칼라가 다섯 가지 칼라가 있습니다. 안에는 다 보석 처리가 되어 있, 보석이 박혀 있고요. 주물럭으로 만든 분입니다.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줘 가지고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아, 물마름 좋게 생겼죠? 아주 예쁩니다. 쬐끄만 애들, 빨간 포트 쬐끄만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입구 사이즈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다 하나같이 이렇게 돼 있어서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마름 좋게 생겼죠? 물길이 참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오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요거는 아, 귀퉁이에 꽃이 있는, 이렇게 놔도 놓고 쓰셔도 괜찮고 이렇게 놓고 쓰, 뭐 놓, 놓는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놓고 쓰셔도 상관없는 그런 분입니다. 요것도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아, 오 종 묶겠습니다. 오 종 묶어서 요것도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빨간 포트 저만 해도 신기 좋은 이런 화분이고요. 다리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담분 특징이죠. 여기 보석이 있는 애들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없는 거는 구천 원씩 가겠습니다. 보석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요. 네, 이번에 꽃담분 가겠습니다. 아, 한 개당 이만 원짜리고요. 이렇게 롱분입니다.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롱분이고요. 입구도 자연스럽습니다. 아주 이런 분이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꽃담분은요. 거리대 쓰시는 분들 베란다, 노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이걸로 잴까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이렇게 오 종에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도 가능하세요. 네, 화분이 다리가 이렇게 만두 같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만두 귀퉁이, 귀를 잡는 것 같이 만들어줘 가지고 여기 물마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 흐름이 좋습니다. 아주요. 물길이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꽃담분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런 애들은요. 아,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심기 좋고 자그마한 군생을 심어도 좋고 뭐 조그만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쁩니다. 아, 이렇게 생긴 형태가 이렇게 예쁜 화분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물마름도 좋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분의 두께도 적당히 좋고요. 아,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구 점 오, 요거는 십, 거의 십 나, 어느 쪽으로 재느냐에 따라 달라요. 구 점 오 내지 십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내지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컵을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구천 원짜리하고 비교했을 때 이렇게 사이즈가 달라요. 구천, 요건 구천 원짜리입니다. 요거 만 이천 원짜리고요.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 오 종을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것도 낱개 추가 더 가능하시고요. 아, 필요하신 거는 필요하신 수량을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네, 꽃담 롱분입니다. 이렇게 롱분이죠. 신상입니다. 새로 나온 애들이고요. 일전에도 한번 제가 판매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그때도, 어, 보시면은 이렇게 한 분이 다 가져가셨는데 밑에가 이렇게 두껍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돼 있고 올라갈수록 살짝 슬림해졌어요. 그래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다리도 다 튼실하고요. 아, 키 한번 재볼까요? 롱분이니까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 노란 색깔하고 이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 점 오, 요건 이십일 나오고 조금씩 오차 있어요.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노란 색깔 있고요. 이 색깔 있고요. 요거는 색깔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꽃담분 나왔습니다. 꽃담분 요런 애들입니다. 요렇게 봐주세요. 아주 근사하죠? 흙위를 칠해가지고 자연미를 표현한 그런 화분이에요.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한 개당 사만 원씩이고요. 아, 세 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이 있고요. 빨간 꽃이 있고 여기 또 노란색이 있고 여기 또 푸른색이 있습니다. 여기 한 세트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어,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낮게 사만 원씩 하겠습니다. 입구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에다가 키는 한 십육 점 오 정도, 십칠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근사하고 멋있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하면서도 화려하면서도 아주 중후한 맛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색감이 다 예뻐요. 요 색감도 예쁘고 요것도 한번 돌려볼까요? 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색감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건 한 분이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사만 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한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에도 근사한 분입니다. 이렇게 요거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약간 여기 직사각분이라 그럴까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뒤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꽃담분이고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팔 보시면 되고요. 십팔에다가 요 폭도 한번 재볼까요? 폭은 또 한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합식을 해도 괜찮고, 아, 대품을 심기 좋은 철화 같은 거 심어도 아주 근사할 것 같아요. 키 한번 재볼까요? 키는 한 십오 정도 보시면, 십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런 분이도 한 개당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화분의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좋네요. 아, 화분이 한 큼직한 애들 군생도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길공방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깔끔하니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한 개당 사만 오천 원씩입니다. 얘네들. 아, 두 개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어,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에다가 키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연두 색깔, 노란 색깔 이렇게 세트로 나란히 놓으시면 아주 봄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 개당 사만 오천 원씩이고요. 두 개 하면은 구만 원이지만은 아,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 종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더 나은 공방 가겠습니다. 화분이 예쁜 거에 비해서 가격이 참 잘 나오는 공방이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랑 봐주세요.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생긴 형태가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까지 보석을 다 박아주신, 어, 그렇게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한 개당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어, 가성비가 아주 좋고 화분이 굉장히 예쁩니다. 가격에 비해서 화분이 그림이 난이, 완성도가 좋은 화분이죠. 네, 이번엔 구유분입니다. 이렇게 구유분 이런 스타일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꽃향기라고 마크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팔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팔만 팔천 원짜리지만 요것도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요거는 요쪽으로 재야 될 것 같아서 요리 재보겠습니다. 요쪽에 폭이 내경을 재볼까요? 내경은 육 점 오고요. 외경은 팔 센티미터입니다. 또 요쪽에 내경은 아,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 한번 볼까요? 키는 이쪽으로 재볼게요. 키는 여기는 십이 점 오, 이쪽에는 한 십이 점, 십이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분이 특이해요. 아주. 구유분은, 어, 종이컵을 놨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만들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요거 팔만 팔천 원입니다. 팔만 팔천 원이지만 할인 많이 해서 요것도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좀 색다른 나만의 화분을 갖고 싶다 할 때는 이런 화분 하나 들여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놔도 예쁘네요. 이렇게 두 개를 놔도 너무 예쁘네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맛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꽃향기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꽃향기분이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서 굉장히 단단하면서 색감이 참 예쁩니다. 화분 자체가요. 그리고 이렇게 화분이 단단해요. 이렇게 예쁘게 안에도 꽃향기라고 다 이니셜이 적혀, 적혀 있고요. 요거 사만 팔천 원짜리예요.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입구 십일 점 오고요. 십일 점 오에다가 아, 키는 한 구 점 오 정도, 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종이컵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 알 것 같습니다. 사만 팔천 원이지만은 이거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사만 원에 갈게요. 또 이런 애가 있고요. 또 요것도 한번 봐주세요. 요, 요거는 키가 있는 애죠. 이렇게 키가 늘씬한 애입니다. 롱분입니다. 요거는요. 키가 십삼 보시면 되고요. 십삼에다가 입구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요거는 또 오만 팔천 원이지만은 끝에 띄고 이것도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끝에 띄워가지고 요것도 오만 원에 갈게요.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놔도 참 예쁘네요. 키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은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네, 요것도 마리 화분입니다. <laughs> 마리 화분은 깔끔해서, 깔끔해서 이렇게 깨끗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 많이들 가져가세요. 이렇게 아무리 오래 써도 늘 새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어, 칠 점 오 정도 외경입니다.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리본을 묶어 가지고 꽃을 이렇게 장식을 한 그런 화분입니다. 어, 어디다 갖다 놔도 깔-, 실내에 갖다 놔도 깔끔하고, 아, 이게 보면 볼수록 아주 정갈한 느낌이 드는 그런 화분입니다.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것 같아요. 만 구천 원씩, 한 개당 만 구천 원씩이고요. 사 종이면 칠만 육천 원입니다. 할인해가지고 요거는, 아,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 종에 칠만 원에 갈게요. 네, 마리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오래간만에요. 요런, 요런 애들이죠. 마리화분은 특징이 깔끔해요. 깔끔해서 약간 도회적이라 그럴까요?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어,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일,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이만 칠천 원입니다. 밑에 이렇게 돼 있고요. 봐주세요. 물구멍 시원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두 개를 한 개당 이만 칠천 원입니다. 두 개는 놔야 될 것 같아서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놔봤어요. 아, 두 개 놓으니까 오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 좀 많이 해가지고 요것도 음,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위에다가 이렇게 좀 키가 좀 있는 애들 풍성하게 심어주면 상당히 예쁜 화분이고요. 예, 목대 있는 애들 심어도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애들은요.
네, 이번에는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이런 사각분입니다. 화분의 무게도 가볍습니다. 이거는 무겁지가 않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가격도 착하죠? 입구 사이즈는, 음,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에다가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화분이고 한 개당 만 이천 원씩 오 종이면은 아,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아, 쓰시기가 좋을 겁니다. 아마 밑에는 이렇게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가서 넓어졌어요. 그래서 아, 불필요한 흙이 많이 안 들어가는 그런 분입니다. 화분의 두께도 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얌전하면서도 깔끔한 화분이라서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이렇게 오 종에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건이분에서 신상이 나왔습니다. 이런 신상입니다. 이렇게 아주 꽃을 입체적으로 달아주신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아주 예쁘게 나왔고요. 이렇게 쓸모있게 나왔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오, 오 종을 묶었습니다. 이거 오 종 묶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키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웬만하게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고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씻기 딱 좋겠죠? 네, 오 종에서 이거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건이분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군생 심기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밑에는 동그랗지만은 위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죠? 종이컵을 놨을 때 이렇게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다리가 이렇게 길게 뽑아 주셔가지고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좋고 환기도 잘 되는 그런 환풍, 이게 공기도 잘 통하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만 원짜리하고 비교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요거 만 원짜리고 요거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런 애들입니다. 아, 요거는 사종을 묶으면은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이지만은 요거 조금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종에서 오만 오천 원 갈게요. 네, 흙진주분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입니다. 요거 낮게 판매할 거예요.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렇지만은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그냥. 아, 요거 일 번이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예쁘죠? 요런 일 번이고요. 또 이 번은 이렇게 노란 바탕에 이렇게 돼 있어 보석이 다 달려 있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이 번이고요. 요거는 삼 번입니다. 이렇게 삼 번입니다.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이지만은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사이즈 재드릴게요. 어, 대표로 얘를 한번 재볼까요? 제일 작은 애입니다. 얘가. 아, 입구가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칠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화분이 더 큰데 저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좁게 해줬어요. 이런 분입니다. 제일 작은 애를 쟀습니다. 요것도 한번 재볼까요? 얘도요. 어, 얘도 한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한 개당 삼만 원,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네, 낮게 판매할게요.
네, 이번에는 또 이런 화분으로 하겠습니다. 생긴 모양이 좀 특이하죠? 이렇게 바람구멍이 이렇게 돼 있고요. 물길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가 특이합니다. 앞뒤로 다 나와 있어요. 바람구멍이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키가 살짝 있으면서도 예쁘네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화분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화분 두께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두 개는 놔야 될 것 같아서 두 개를 이렇게 같이 갈게요. 같이 가면서 할인 좀 하겠습니다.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깔끔해서 아주 노지 쓰시는 분들 좋, 좋을 것 같고, 아, 거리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분이 무겁진 않습니다. 값싸면서도 좋네요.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원형분이죠. 이렇게 원형, 원형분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원형분이고요. 다리도 이렇게 시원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만 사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삼 종을 묶었습니다. 삼 종 묶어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이지만은, 아, 무료 택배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더 놓습니다. 요거를 하나 더 놓았어요. 요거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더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그냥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마름도 좋고, 아, 예쁩니다. 다육이 심화, 다육이를 식물을 식재했을 때 굉장히 자연미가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얘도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팔 점 오, 팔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늘은 작은 분들을 많이 소개하게 되네요. 이런 분입니다. 이것도 한 개당 칠천 원씩이고요. 아, 너무 예쁩니다. 큰 애부터 얘가 좀 큼직하네요. <laughs> 칠 센티미터입니다. 입구 칠 센티미터고요. 키는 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하고 또 이런 작은 애들. 작은 애도 입고 한번 재볼까요? 요거 자, 제일 작은 애입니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들이요. 이런 애들입니다. 오 센티미터 내지 칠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칠천 원씩이고요. 생긴 모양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아, 칠 종을 묶겠습니다. 칠 종을 묶어 사만 구천 원인데, 아, 무료 택배를 해드릴게요. 할인 대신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얘네들은요. 칠 종으로 앞, 얌전해서 또 질리지 않는 그런 화분입니다. 생긴 모양이 다 제각기 달라요. 재밌습니다. 아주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이고요. 또 이 번 구성 한번 보세요. 보세요. 이 번 구성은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예, 구성이 다 달라요. 요거 이 번 구성입니다. 아, 이런 애들도 사만 구천 원, 칠 종이 사만 구천 원 가겠습니다. 한번 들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물럭으로 만들어진 그런 화분이라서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거 제일 작은 사이즈네요. 얘네들 보통 입구가 한 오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만 구천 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아, 일 번, 이 번 써주세요.
네, 깔끔한 애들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깔끔한 애분이죠. 아, 한 개당 요거 만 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유약칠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 얘는, 여기는 유약칠이 안 돼 있어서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유약칠이 돼 있지만은 그래도 물마름이 좋아요. 예, 입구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정확하고요. 오 점 오에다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키 있는 애 심어도 괜찮고 뭐 키 없는 애 심어도 괜찮습니다. 요거 만 천 원씩 오 종이면 오만 오천 원이지만은 어, 할인해가지고 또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작은 분들 다 오늘 할인해 드렸어요. 네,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선형분이죠. 선형 콩분입니다. 요거, 요거는 그야말로 콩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콩분입니다. 가격은 좀 있어요. 얘네들이. <laughs> 콩분이라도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아, 사 종 묶겠습니다. 이렇게 사 종 묶어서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선형분은 아, 이렇게 보석 같은 것도 자리를 미리 만들어 가지고 그 속에다 쑥 집어넣은 거예요. 겉을 붙인 게 아니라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절대 보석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네, 롱분입니다. 지음분이에요. 지음분 깔끔하죠? 이렇게 장미가 있는 지음분입니다. 노란 장미, 빨간 장미 이렇게 있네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팔 점 오에다가 키는 또 한 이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어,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조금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요거는 한 분이 가져가셔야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묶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또 꽃이 약간 무광입니다. 요거 화분 자체도 무광이고요. 그 은은한 맛이 있습니다. 좀 고상한, 고상한 맛이 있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또 키는 또 한 이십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고 이종 묶어서 이것도 할인 조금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키 작은, 키 있는 애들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하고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요거를 아, 저거하고 나란히 놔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나란히 놔볼까요? 이렇게요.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셔도 한 번에 네 개를 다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는 무광이고 저거는 유광입니다. 네, 큼직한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창이나 군생을 심기 좋은 이런 사이즈입니다. 큼직한 사이즈죠? 이런 사이즈입니다. 종이컵을 안에 놓을 때 아, 치수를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큼직한 애들입니다. 입구 한번 재드려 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삼, 십삼 보시면 되세요. 십삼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하늘 색깔, 요거 빨간 색깔, 보라, 예, 청, 보라 색깔 수국이 있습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고요. 삼 종이면 사만 오천 원이지만은 여기다가 제가 요거 세 개를 놓습니다. 한 개당 팔천 원짜리 얘네들은요. 키 있는 애들 음, 롱분입니다. 아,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또 키는 한 십삼 정도. 안에 이렇게 돼 있는 애들입니다. 이렇게요. 예, 밑에 흙이 요 중간부터 차는 거죠. 여기서 이제, 음, 깔망을 깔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팔천 원씩 계산했고요. 아, 전부 다 이렇게 육 종을 묶었습니다. 묶으니까는 육만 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다양하게 두 가지 사이즈로 쓰시기 좋은 그런 또 예쁜 분입니다.